그런 삶으로 뭔가 다른 사람의 삶에 뭔가 영감을 주고 싶고 막 이런 일을 하고 싶으신 분들 있잖아요. 저처럼. 이런 분들은 굉장히 큰 딜레마에 빠질 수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라이커 선샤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하고 책을 살짝 같이 읽으면 어떨까 해서 제가 좋아하는 책 나로 살아가는 기쁨에서 지금 제가 지금 처한 상황에서 되게 와닿았던 구절이 있어서 그 부분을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두 번째 책을 출간했잖아요. 그래서 책 출간 또 출간하자마자 또 홍보 그리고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새내기 유튜버라서 그 영상 제작에 대한 좀 부담감도 있고, 이번에는 좀 제가 너무 막 달렸던 거예요. 책 출간까지도 달리고 이번에 또 유튜버 홍보 이런 식으로 계속 달리다 보니까 지금 완전 체력이 저하 상태라 제가 요 근래에 생각을 많이 했어요. 계속 쉬면서 나는 나 스스로는 자신을 되게 사랑하고 아끼면서 걸어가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실제로는 나를 잘 돌보지 않고 잘 먹이고 잘 쉬게 하지 않고 막 달렸구나 <laughs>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요 며칠 제가 체력적으로 굉장히 이제 한계를 느끼면서 그런 반성을 되게 많이 하게 됐어요. 그래서 앞으로 내가 이제 이 자기계발 코치 또는 마인드 트레이너라는 일을 하면서 글로 또 이런 영상으로 여러분 많은 사람들한테 영감을 주는 일을 하고 싶다 이렇게 꿈을 갖고 있는데 그럼 대체 나는 어떻게 해야 할까? 어떤 속도로 가야 할까? 지금 내가 나아가던 속도가 너무 나 자신을 스스로 돌보지 않는 속도였다면 나는 그 기준을 도대체 어디다 둬야 할까? 나는 자꾸만 저처럼 이런 코치나 이런 쪽에 이제 글로써 영감을 주겠다 하는 거나 그런 삶으로 뭔가 다른 사람의 삶에 뭔가 영감을 주고 싶고 이런 일을 하고 싶으신 분들 있잖아요. 저처럼. 이런 분들은 굉장히 큰 딜레마에 빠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다른 사람들에게 그런 영감을 주기 위해서 내가 사는 삶, 내가 성취하는 모습들을 자연스럽게 자꾸 드러내야 되고 보여줘야 하는 일이에요. 사실 제가 하려는 일이 작가던 강연가던 코치 그런 류의 일을 하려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일단 내 삶이 바로 서야 되기 때문에 나는 잘하고 있다. 나는 이렇게 매일 성장하고 있고 나는 매일 이렇게 즐겁게 생활하고 있다는 거를 자꾸 보여줘야 하는 그런 의무감? 아니면 그런 게 어느 정도 있어요. 그런 의무감에. 그래서 저도 이걸 어디까지 해야 되나. 사실 자기 사랑의 중요성에서 사실 제일 중요한 게 다른 사람의 시선을 <laughs> 의식하지 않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내가 중심이 돼 있어야 하고 모든 의사 판단을 할 때 내가 좋은지, 내 마음 상태가 어떤지 이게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근데 나는 그렇게 해왔다고 생각했는데 또 이렇게 아파보고 나니까 아니었구나. 나는 나를 또 소홀했구나. 빨리 뭔가 보여주고 싶고 내가 이렇게 나아가고 있다는 걸 또 보여주고 싶다는 욕심에 내가 휩싸여 있었구나라는 자각이 <laughs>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럼 난 속도를 도대체 어느 정도로 내야 될까? 계속 고민을 했어요. 근데 어쩌면 그 고민에 대한 답이 이 책이 아니타 무르자니가 지금 이 책을 통해서 저에게 들려주는 것 같아서 저같이 이제 그런 쪽에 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 타인의 삶에 영감을 주고 싶고 글이든 삶이든 여러 가지 방법으로 그런 쪽으로 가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에게 저도 이건 읽었던 부분인데도 또 까먹어요. 그래서 자주자주 읽어야 되는데 이분이 말씀하시는 이 얘기가 굉장히 와닿을 거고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서 그래서 이 구절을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읽고 싶어요. 저도 알고 읽었던 내용이지만 까먹었었고 자꾸 잊어요. 우리 <laughs> 살다 보면 또 여러 가지 생각에 휩싸이다 보면 있잖아요. 그래서 아예 정말 팍 잠재의식 속에 박힐 만큼 팍 박아놓으려고 여러분들한테 아마 이렇게 같이 읽고 나누고 이러면 저도 더 마음에 깊숙이 다 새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들려드릴게요.
어떤 분이 이제 아니타 무르자니가 강연이 끝나고 이렇게 가려고 하는데 선생님 질문 하나 드려도 될까요? 이렇게 하면서 질문을 해요. 그래서 저는 선생님이 하시는 일과 비슷한 일을 하고 싶어요. 워크숍도 열고 강연도 해서 사람들을 기운나게 하는 일을 하고 싶어요. 혹시 이런 저에게 조언해 주실 말씀 없을까요? 이렇게 물어봐요. 그래서 그냥 순간적으로 정말 영감이 떠오르는 대로 이렇게 제일 먼저 드는 답을 아니타 무르자니가 즉흥적으로 해줍니다. 잘 들어보세요. 여기. 사람들을 기운나게 하겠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단지 당신 가슴이 시키는 대로 하세요. 반대로 당신 자신을 기운나게 하는 건 뭐든 다 해보세요. 그리고 그렇게 해서 배운 걸 나누세요. 초점은 청중이 아니라 당신 자신이어야 돼요. 당신 스스로 기운내서 열정적으로 하는 한 당신은 그저 가슴에서 나오는 진실만 말하면 됩니다. 그게 다랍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을 기운나게 하기 위해 노력할 필요가 없는 건가요? 이렇게 다시 되물어요. 그래서 저 자신만 돌보면 되고 제가 믿는 일, 제가 열정을 느끼는 일을 찾고 거기서 배운 걸 진심을 다해 나누기만 하면 되는 건가요? 이렇게 물어보네요. 네. 그럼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설명을 해요. 다른 사람들을 기운나게 하려고 애쓰는 순간 혹은 다른 사람들이 듣고자 하는 말을 하려고 애쓰거나 그들이 바라는 사람이 되려고 애쓰는 순간 우리는 우리 자신을 속이게 됩니다. 가슴이 아니라 머리로 살게 되는 거죠. 그러나 가슴으로 살 때 우리는 메시지가 우리한테서 나오는 게 아니라 우리를 통해서 나올 수 있도록 허락하게 됩니다. 저는 무엇보다 자신에게 진실하라고 말하고 다녀요. 그러니 제가 청중이 원하는 것을 주려고 하면 저는 제가 가르치는 것을 역행하게 될 거예요. 그것은 완전히 잘못된 것이죠. 그렇죠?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아니타 무르자니도 사실은 이런 사람들에게 많은 이야기를 들려주려고 강연을 세계적으로 다니잖아요. 하면서 많은 회의감이 들 때도 많았겠죠. 왜냐하면 사람들이 원하는 답은 뭔지 알고 있는데 자신의 가슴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리고 사람들의 기대에 또 너무 부응을 하려고 애쓰다 보면 또 자신을 돌보는 것을 잃어버리는 순간순간들이 오고, 타인의 이야기에 또 휩쓸리다 보면 내 의견이 틀렸나? 내 생각이 틀렸나? 이런 생각들이 오잖아요. 근데 그게 결국은 우리가 우리 자신을 돌보는데 최선을 다하면 그게 정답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게 너무 저한테는 지금 이 순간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다시 한번 와닿았어요. 네, 지금 저에게 너무 필요한 말이었어요. 근데 이 아니타 무르자이도 자기가 타인에게 조언을 해줬잖아요. 근데 이걸 말하는 순간 이게 영혼이 말을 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순간 방금 한 말이 바로 나를 위한 말임을 깨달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하는데 저도 이런 경험을 사실은 몇 번 했어요. 가끔 블로그에 저한테 이제 고민 상담 댓글을 남겨주시는 분들이 이제 그것에 대해 성심성의껏 답변을 하다 보면 그 순간에 사실 이 말이 나에게 필요했던 말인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되게 신기한 게 내가 나를 들여다보는 게 잘 안 돼서 그런지 타인에게 뭔가 조언을 해주려고 하다 보면 굉장히 지혜로운 뭔가 조언이 나오잖아요. 이게 가슴에서 나오는 말이라 그런가 봐요. 즉흥적으로 저도 어떤 거에 대해서 누가 질문하면 그거에 대해서 대답을 해주려고 노력하다 보면 그 질문에 대한 답이 내가 지금 나에게 필요한 말이었는데? 이렇게 <laughs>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너무 굉장히 공감이 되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쪽 계통에서 자기계발, 영감, 영성을 다루는 분야에서 활동하고 싶고 또 그런 쪽으로 욕심이 있으신 분들은 항상 명심해야 될 게 타인이 원하는 대답, 타인이 에게 보여주고 싶은 내 삶의 모습, 그거에 너무 집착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항상 그냥 나를 돌보고 내가 열정을 느끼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게 결국은 그게 나를 빛나게 해주기 때문에 사람들은 오히려 그 모습을 보고 나를 더, 저 사람이 하는 메시지에 더 귀를 기울이게 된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거를 저도 안 잊으려고, 저도 자꾸 잊어요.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을 다시 한 번만 같이 읽어드릴게요. 이게 너무 와닿는 부분이라 이런 경험들을 하다보면 자기계발, 영감, 영성을 다루는 분야에서 작가나 강연자로 활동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할 수 있는지 생각하게 된다. 왜냐면요, 우리가 사람들 앞에 최고의 자신만 보여줘야 한다고 생각하는 함정에 쉽게 빠질 수 있다. 정말 그래요.
사람들에게 메시지를 주는 사람이기 때문에 일단 내가 뭔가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 되고 최고의 모습을 내가 먼저 보여줘야 될 것 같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담감과 압박감에 빠지기가 너무너무 쉬운 직업이에요. 네. 그래서 하지만 사람들을 기쁘게 하거나 깊은 인상을 주려다가는 진정한 자기 자신을 완전히 잃어버릴 수 있다. 이렇게 말해요. 정말 저는 공감합니다. 왜냐하면 <laughs> 저는 이걸 순간순간 느껴요. 아, 내가 또 사람들한테 이렇게 나의 모습을 더 나은 모습을 내가 보여주려고 이렇게 또 거기에 욕심에 빠져 있구나. 이런 게 순간적으로 보일 때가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바로바로 알아차리고 나로 중심으로 돌아오면 되는데 그걸 못 알아차릴 때는 이렇게 저도 이제 에너지가 다 소비가 되고 소진이 돼서 철퍼덕 <laughs> 앓아 누워야 아이고 또 내가 나 자신을 돌보는 일에 소홀했구나 딱 깨닫는 거예요. 근데 다행히 저는 굉장히 몸이 좀 체력이 좀 약하게 태어나서 예민하고 약하게 태어나서 이렇게 자기 자신을 돌보는데 소홀하면 바로바로 제 몸이 반응을 해요. 그래서 자주 오랫동안 소홀하지 못해요. 어떻게 보면 저는 자기 사랑을 하기 위한 최적화의 <laughs> 몸이 아닐까 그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또 이 구절을 보면 너무 또 와닿는 구절이고 제가 명심해야 될 부분이라 여러분들 저와 같은 비슷한 일들을 앞으로 하고 싶은 분들, 하고 계신 분들, 이분들을 이 부분을 또 같이 읽어드릴게요. 우리 자신을 더 사랑하고 소중하게 여길수록 기쁘게 사는 것이 점점 더 자연스러운 일이 되고 더 자주 자신이 가치 있는 존재라고 느낄수록 그 느낌들을 더 많이 부르는 삶을 살게 될 것이다. 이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긍정적인 상태에 도달할 것이다. 이것이 억지로 긍정적이 된 상태보다 훨씬 더 건강한 상태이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을 기운나게 하기 위해 노력할 필요가 없다는 건가요? 저 자신만 돌보면 되고 제가 믿는 일, 제가 열정을 느끼는 일을 찾고 거기서 배운 것을 진심을 다해 나누기만 하면 되는 건가요?
다른 사람들을 기운나게 하려고 애쓰는 순간, 혹은 다른 사람들이 듣고자 하는 말을 하려고 애쓰거나 그들이 바라는 사람이 되려고 애쓰는 순간 우리는 자신을 속이게 됩니다. 가슴이 아니라 머리로 살게 되는 거죠. 그러나 가슴으로 살 때 우리는 메시지가 우리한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통해서 나올 수 있도록 허락하게 됩니다. 저는 무엇보다 자신에게 진실하라고 말하고 다녀요. 그러니 제가 청중이 원하는 것을 주려고 하면 저는 제가 가르치는 것을 역행하게 될 거예요. 그것은 완전히 잘못된 것이죠. 그렇죠? 그 순간 방금 내가 한 말이 바로 나를 위한 말임을 깨달았다. 그것은 내가 들어야 하는 답변들이었다.